안녕하세요. 알비언의 알렉스입니다. 오랜만이죠. 아, 그동안 좀 많이 바빴어요. 그래서 영상을 많이 올리지 못했는데 오늘은 예, 꼭 올려야겠다라는 생각? 생각보다는 그냥 느낌이 들었네요. 다른 이유는 아니고 바로 예, 아, 최고의 베이스볼 플레이어인 아, 쇼헤이 오타니 선수가 드디어 사십 사십, 사십 사십, 사십 도루 사십 홈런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불과 몇 분 전이었고요. 몇 분 전이었고 오늘 아, 템파베이 레이스를 상대로 로스앤젤레스 다저스는 아, 다저 스테디움에서 어, 경기를 가졌는데 오타니 선수가 이제 첫 번째 타석에서 어, 약간 뭐 내야 땅볼성 타구를 쳤는데 그게 이제 운이 좋게 일 루에서 세이프가 됐어요. 세이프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아, 스틸, 예, 사십 번째, 예, 사십 번째 도루를 성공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사십 도루 삼십구 홈런이 되고요. 오늘 이제 그 외의 타석들은 뭐 그렇게 이제 좋은 결과를 얻지는 못했고, 그다음에 다저스는 이제 뭐 한 점 차, 아, 뒤지는 상황이 아니었군요. 네, 다시 정정할게요. 다저스는 이제 삼 대 삼, 아, 동점으로, 어, 구 회 말까지, 예, 끌고 가게 됩니다. 끌고 가게 되고, 자, 여기서 이제 그 어느 작가가 이걸 썼는지는 모르겠는데, 네, 아, 정말 대단한 드라마가 써집니다. 뭐냐? 아, 자, 베이스가, 아, 꽉 채워지고, 그 다음에 구 회 말 투아웃에 누가 나오냐? 타석에 쇼헤이 오타니가 나옵니다. 아, 모든 아마 오타니의 팬들은 여기서 그랜드 슬램, 아, 만루 홈런을 쳐서 경기 끝내기를 하면은, 아, 사십 사십가 달성이 되고요. 예, walk-off 끝내기 홈런이 되고요. <laughs> 이거는 뭐 정말 멋진 그림이죠. 드라마가 될 텐데, 초구, 어, 제가 보니까 지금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초구 브레이킹 볼이 들어왔고 그거를 스윙을 했어요. 했는데, 어, 요게 중견수가 뒤로 가면서, 어, 넘어갈까 말까 <laughs> 넘어갈까 말까 했는데 와, 살짝 넘어갔습니다. 살짝 넘어가면서 경기는 쇼헤이 오타니의 walk-off 그랜드 슬램으로, 어, 경기가 끝났습니다. 끝났고, 어, 극적으로 정말 뭐 드라마틱하게, 아, 사십, 사십가 달성이 됐는데, 뭐 역대로 제가 뭐 엄청나게 좋아했던 선수죠. 알렉스 로드리게즈가 천구백구십팔 년에 시애틀 매리너스 소속으로 사십 사십, 사십 사십을 달성했고, 에, 베리 본즈도 있고 그 이전에 선수들도 몇 명 정도는 있어 있는데 제가 지금 다 기억은 안 나요. 안 나는데 아우, 저도 약간 지금, 어, up이 돼, 돼 있거든요. up이 돼 있는데 역대 최소 경기 출전 사십 도루 사십 홈런 달성자가 됐습니다. 메이저리그 히스토리가 된 거죠. 히스토리가 됐고, 여기서 이제 더 중요한 것은 아직은 정규 시즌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어쩌면, 어, 아무도 달성하지 못한 오십 홈런 오십 도루를 메이저리그 최초로 달성하는 선수가 되지 않을까, 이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어, 그 구 회 말 투아웃에 bases loaded, 그 다음에 오타니 선수의 아, 그랜드슬램 walk-off 홈런은 어, 네, 뭐 따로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엄청난 전율을 느끼게 해줬습니다. 역시 뭐 그냥 슈퍼스타가 아니라 어, 네, 뭐라고 표현해야 되죠? 예, 저도 표현할 방법을 못 찾겠어요. 그냥 뭔가 만화로 창작된 인물이 현실에 튀어나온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너무나 어, 재미있고 어, 오늘 뭐 다저스 팬들은 그리고 쇼헤이 오타니 팬들은 아주 뭐 즐거운 게임이었지 않을까. 뭐 제가 미국의 다저스 스타디움에서 그 경기를 직관했다면 뭐 그 감정은 더했겠죠. 뭐 티비로 봤고 어, 네, 이제 그 다저스 캐스터의 목소리로 들었는데 어, 한국 중계는 아마 스포티비에 이제 손건영 해설위원이 어, 이제 해설을 하신 것 같아요. 그분이 뭐라고 코멘트를 했는지 에, 라이브로 했던 거를 제가 보지는 않았잖아요. 어, 나중에 에, 다시 찾아보겠습니다. 그분 이게 뭐 재밌어요. 재밌기 때문에 그분 것도 찾아볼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예, 쇼헤이 오타니 이천이십사 년 오십 오십 클럽에 가입하기를 희망합니다. Let's go Dodgers. Stop.